쏘우, 인시디어스, 컨저링, 분노의 질주 칠 편, 그리고 아쿠아맨으로 이어지는 헐리우드의 차세대 오락영화 감독인 제임스 완이 그의 주특기 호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엔 엑소시즘이 아닌 폴터가이스트 현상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컨저링 투입니다. 전작인 일 편 말미에 아미티빌 사건을 맡게 된 워렌 부부는 대중적으로 유명해지지만 동시에 이거 다 사기 아니야? 에? 라고 생각하는 안티까지 얻게 됩니다. 그러던 중 아미티빌을 능가하는 사건이 영국에서 발생하고요. 교회 측으로부터 이 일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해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. 과연 영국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벌어진 일은 진실일까요? 아니면 사기극일까요? 보고 나오면 한여름에도 발끝까지 이불을 덮고 자야 되는 호러 영화입니다. 일단 극장을 들어가면서 딱 드는 생각은, 아, 내가 여길 왜 들어왔지? 전작인 컨저링 일 편은 엑소시즘을 다뤘다면 이번 영화는 폴터가이스트 현상, 즉 악령이 막 물건을 집어 던지고 사람들을 뭐 할퀴거나 물거나 이렇게 막 괴롭히는 그런 현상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어요. 그리고 오프닝에서 이 아미티빌 관련된 사건을 아주 짧게 보여주는데, 사실 컨저링 일 편 엔딩에서도 이 그 워렌 부부가 전화를 받으면서 사람들은 아, 이제 컨저링 투가 나오면 아미티빌 이야기가 이 편이 되겠다 라고 했는데, 뭐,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그 사건 해결했고 후루룩 넘어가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갑니다. 왜냐면 아미티빌 이야기 자체가 컨저링이랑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뭐 굳이 아미티빌을 만들 이유가 없죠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오 년에 아미티빌 호러라고 하는 영화가 나왔는데요. 그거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고요. 근데 그 영화도 리메이크예요. 원작이 있습니다. 칠십구 년인가의 원작이 있으니까 만약에 그걸 구해서 보실 수 있으시면 그것도 한번 구해서 보세요. 참고로 이 아미티빌 호러가 개봉을 했을 때 극장에서 관객이 갑자기 사망한 사건이 발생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영화 혼자 보다가 죽지 마세요. 혼자 보다가 죽으면 아무도 널 발견 못할 거야. 그지? 아무튼 이번 영화에도 제임스 완 감독의 연출력, 야, 이 디테일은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뭐 조명, 촬영, 뭐 여러 가지. 사실 이 집 자체가 굉장히 작은 집이고 공간 자체도 많지가 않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좁고 작은 공간에서 저렇게 다양한 어떤 연출, 다양한 장면들을 만들어내는 재주가 정말 뛰어난 것 같아요. 하긴 뭐 쏘우 일 편에서는 그냥 골방 하나밖에 나오지 않았는데, 그죠? 그리고 이제 호러 장면 같은 경우에는 아, 저기서 지금 뭐가 튀어나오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으면 진짜로 뭐가 튀어나옵니다. 아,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, 아 놀래, 아이 깜짝이야, 아이 놀랬다, 아 이제 무서운 장면 끝났겠지, 그러면 하나 더 튀어나와. 참, 그리고 확실히 완급 조절을 잘하는 게요, 이 호러 장면일 때와 그냥 평범한 장면일 때 화면 구도 자체가 달라요. 그러니까 호러 장면일 때는 인물이 여기 있으면 괜히 이쪽을 괜히 보여줘. 깜깜한데 괜히 보여준다니까, 무섭게 시리. 그리고 그냥 훅 하고 넘어가도 되는데 괜히 저 구석진 데를 한 삼 초 동안 보여줘요. 뭐가 튀어나올 줄, 뭐가, 뭐가 튀어나올 것처럼. 그리고 은근슬쩍 이 그림자라든가 이런데 귀신이 숨어 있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뭐 귀신이 나와서 하지 않아도, 그러니까 그 연출이 불안불안하니까 그냥 아, 아 빨리 놀래키고 얼른 지나가. 아 빨리 귀신 귀신 나오고 얼른 지나가면 안 돼? 뭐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합니다. 그러다가도 귀신이 나오지 않을 때는 아주 온화하게 정석적인 연출을 보여주고 있어요. 참 대단한 완급 조절이에요. 하지만 이제 전작보다는 깜짝깜짝 놀래키는 장면이 너무 많아서 어 저도 보다가 두 번 정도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크게 놀랐습니다. 어, 방심하고 있다가 나쁜 완씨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놀래키는 게 많다 보니까 야 이거 호러 영화에서 놀래키는 게 많으면 이거 반칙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장면에서도 충분히 무섭습니다. 네. 어 그리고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은 이 전작에서는 그 어떤 이 그 저택의 어떤 미스테리를 짜맞추는 그런 어떤 재미가 있었다면, 이번에는 뒤 사연보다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호러 효과나 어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치중을 해서 이야기 자체가 주는 어떤 쾌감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. 그리고 엔딩이 너무 해피엔딩이야. 음악이 너무 앞서 나가. 이 엔딩 음악이 너무 오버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, 아유 여러분들 호러 영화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죠? 이제 영화가 어, 다 끝이 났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, 주변 정리하시고 나갈 준비하세요. 이런 <laughs> 음악이에요. 그리고 해피엔딩이니만큼 뭐 후련합니다. 뭐 보고 나와서 찝찝한 건 없어요. 뭐 쾌변 같은 영화입니다. 쾌변. 이 영화는 최근 삼 년 내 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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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프닝 성적이 좋은 호러 영화인데, 그 전까지는 바로 컨저링 일 편이 그 기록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중간에 남자 주인공인 패트릭 윌슨이 그 엘비스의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음, 배우가 직접 부른 거라고 합니다. 아, 이분 조만간 뮤지컬 영화 나오시는 게 아닌가 몰라요. 그리고 이제 이 사건 해결의 바로 이 열쇠가 이 악마의 이름이잖아요. 근데 이 악마의 이름 그 스펠링이 영화 여기저기에 숨겨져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영화를 다시 보시면 그 숨겨진 알파벳들을 찾는 재미도 있다고 하는데, 좀 다시 보기가 어색한 썸 사이에 같이 보면 손 꼭 잡고 서로의 체온을 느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데이트 영화인데 제발 커플들 떠들지 마세요. 내가 영화 보다가 아 너무 짜증나서 참다 참다 뭐라고 했어요. 이 커플 씨, 커플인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디비디방 가든지. 아무튼 제임스 완은 날이 갈수록 연출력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분의 또 차기작이요. 어, 뜬금없게도 아쿠아맨입니다. 어, 이 베데슈에서 이게 숨 참는, 어, 숨 참는 아쿠아맨에 잠깐이지만 실망하신 분이 계시다면 일단 감독 제임스 완이니까 믿고 보세요. 왜냐면 제가 가장 최근에 이 헐리우드에서 제일 좋아하는 감독 바로 제이제이 그리고 제임스 완, 이 두 제시 형제 <laughs> 어, 이 두 분들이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영화 혼자 보다가 죽지 마세요. <laughs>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구독 버튼 안 눌렀으면 너희 집에 귀신 나타날 거야. 어? 옷장 안에 귀신이 살고 있지. 그럼 전 다음에 더 무서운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